배성재의 텐.
프로그램마다 목소리 변신을 하는 천의 목소리의 주인공 장예원 씨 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 장예원입니다.
네.
반갑습니다.
장예원 아나운서는 어, 프로그램마다 목소리가 달라요. 뉴스 할 때, 뉴스 할 때 다르고, 어, 동물농장 할 때 다르고, 예밤 했을 때는 많이 달랐고요.
그런가요, 제가? 네. 네.
그다음에 배텐 인방 할 때는 정말 네, 많이 다르죠 또. 그리고 배텐 생방 때도 좀 다릅니다.
이게 다 제 목소리이기 때문에 저도 제가 왜 다른지 모르겠어요.
음, 음, 왜 그게 왜 프로죠?
프로인가 봐요. 매력이 많네요. 그냥 뭐 천의 목소리, 천의 얼굴 어쩔 수 없나 봅니다.
음. 음, 그건 보통 연기자들이나 천의 얼굴, 천의 목소리를 하는데 아나운서는 일정한 톤이어야 되지 않습니까?
네. <laughs> 요즘은 시대가 바뀌었어요.
아, 나는 아나운서 겸 연기자다.
음, 다, 다양하게 하는 거죠.
원래 목소리가 뭐냐고 물어보시는데 원래 목소리가 어디에 제일 가깝나요?
저는 배텐 인방이요. 아, 근데 배디가 제일 잘 알 텐데.
재즈는 목소리. 회사 사무실에서의 장예원 씨밖에 전 모르니까.
아니, 거기서도 저는 되게 시끄럽잖아요.
아, 사무실에서 조용하더라고요.
시... 저 되게 시끄러운 편인데요?
아니죠. 선, 선배들 있으면 선배들한테 이제 막 선배님 <laughs> 주먹을 입에 갖다 대면서 그렇게 얘기하기 때문에 아 선배님 이렇게 얘기하기 때문에 그래요?
선배들이 어, 예원이 오면 시끄러워지는데? 이러시는데요? <laughs> 아니요, 아니요. 똑같아요?
알겠습니다. 자, 어쨌든 배텐 인방이 그나마 제가 보기엔 제일 자연스러워 보이고 어,
네. 어, 가장 편한 시간이죠. 사실 방송이라고 생각 안 하기 때문에.
음, 그렇죠. 자, 문자가 왔습니다. 나미춘이 예디 시절 장폭스 성대모사를 연습하고 있대요.
<laughs> 태그를 팬분들이 해주셔서 좀 살짝 봤는데요. 아니, 뭐가 똑같다는 거예요? 아니, 하나도 안 똑같아. 그 약간 에이에스엠알 하듯이 하더라고요.
누가요?
나미춘 씨가 좋은 꿈 꾸세요? 이런 거 있잖아요.
소등하겠습니다. 야한 꿈 꾸세요.
저도 따라할 수 있습니다.
어때? 해보세요.
여러분, 예밤 가족 여러분, 눈물이 나요.
<laughs> 아, 너무 <laughs> 눈물이 나네.
<laughs>
눈물이 나요, 뭐죠?
채팅창에 소도똑, 예, 소름 돋게 똑같다고 하신 분들이 있고, 어우 징그럽다고 하신 분들이 있고, 아, 따라하기 참 쉬워요.
아, 눈물이 뭐야? 아니, 눈물이 나요, 뭐죠?
네. <laughs> 자, 이제 여러분 예밤 무슨 요일? 토요일부 가볼까요?
이 부에 이 부, 이 부, 예.
예밤 가족들에게 전하고 싶은 고맙고 감사했던 마음을 담아서 지금 이 순간을 채워봅니다. 예디 청즈.
왜 나한테 그래? 아, 아,
나 다른 거야, 이거. 다른 거야, 이거.
아.
아, 야, 이제는 어디 가서 노래를 들려드릴까 싶기도 하지만
야, 저 어떻게 하자.
우리한테 들려줘, 우리한테 노래를.
야, 우리는 왜 이렇게 취급하는 거야?
우리한테 들려줘.
우리는 왜 이렇게 안 해줘? 아, 어, 저건 듣고 싶다. 아,
아쉽네요.
야, 이거 어렵다. 야, 저건 진짜 어렵다.
아쉽네요.
아쉽네요. 아쉽네요.
아, 이번에는
아, 저거 좀 클립 따놔.
아, 아쉽네요.
우리 뭐 그 더덕 퀴즈쇼 떨어진 분들한테 저거 틀어주자.
조금 아쉽네요.
아쉽네요.
배성재 텐 내가 너마 잘 들어. 코만 너무 커서 코 큰 큰 배차장 쿨쿨쿨하게 또 앵식도 좋아 뚠뚠뚠하게 커피 차잔.